KKMD 742화 중국 반응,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전투기 Top 10, 4위 KF-21, 5위 Su-57, 6위 FC-31. 항공 전문지 평가에 불만 가득한 중국 언론. 지난 9월 5일 유튜브 채널 프로파일럿 구독자 10만 달성 기념 토크 콘서트에 초대받아 참가했었습니다. 라이브로 방송되었기 때문에 일부가 끝난 이후 제가 질문하는 부분까지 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부 행사를 마치고 잠시 휴식 시간을 가졌을 때 패널로 출연하신 조종래 카이 전 상무님, 그리고 KF-21 보라매 수석 시험비행 조종사 진태범님과 함께 인사를 나누고 기념 촬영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진태범 수석 시험비행 조종사를 대동하고 직접 찾아주신 조종래 전 상무님은 군사 관련 유튜브 중에서 정확하고 팩트에 가까운 정보를 전해주는 채널이 KKMD라며 방송 잘 보고 있다고 덕담을 해주셨습니다. KF-21 보라매와 관련해 궁금한 것이 있으면 연락 달라고 말씀하시며 제 휴대폰에 번호까지 찍어주셨는데요. 진태범 KF-21 보라매 수석 시험비행 조종사님의 전화번호도 함께 제 휴대폰에 들어있으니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 방위산업 관련 행사나 컨퍼런스에 참여하여 현장에서 뛰고 있는 관계자들로부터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이 KKMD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개인적으로 큰 보람을 느낍니다. 깨어있는 시청자들이 더욱더 많아져서 자극적인 가짜뉴스로 국방이야 어찌되었든 돈만 벌면 된다는 식의 유튜브 채널들이 스스로 설 자리를 잃어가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KF-21 보라매 양산이 시작되고 한국형 15,000파운드급 항공엔진 개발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문득 중국 매체들의 반응이 궁금해졌습니다. 중국 MIN 뉴스를 검색해보니 J-20 ranked second in Lithuania. Korean KF-21 surpasses Su-57 and FC-31. Do you agree? 리투아니아에서 선정한 전투기 순위에서 J-22 2위를 차지하고 한국산 전투기 KF-21이 수호이 57과 FC-31의 순위를 능가하고 있다. 당신은 동의할 수 있나? 라는 제목의 기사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해당 중국 기사의 내용은 리투아니아 항공전문지 에비에이션 타임즈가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전투기 Top 10 리스트를 작성했는데 중국 선양항공공사가 제작한 FC-31이 6위, 러시아 수호이 57이 5위, 그리고 중국 입장에서는 어이없게도 대한민국이 만든 KF-21 보라매가 4위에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리투아니아에서 발간되는 잡지 중에서 에비에이션 타임즈 항공 전문지는 찾아볼 수 없었고 중국 매체가 언급하는 내용의 기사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유럽 항공 전문지 에어로타임즈가 2023년 11월에 게재했던 내용을 에비에이션 타임즈라고 잘못 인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기사는 KKMD 510화에서 이미 다룬 적이 있죠. 가장 기본적인 부분부터 오류투성이인 이 중국 기사를 굳이 번역하는 이유는 중국 언론 및 중국 밀리터리 매니아들이 대한민국 항공우주 산업의 수준과 KF-21 보라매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기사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에비에이션 타임즈는 제가 에어로타임즈로 수정하여 번역했고, 에어로타임즈는 리투아니아에 한정되지 않는 유럽권 항공 전문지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기사 번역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 MIN 뉴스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리투아니아 항공 전문지 에어로타임즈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전투기 Top 10 리스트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는가? 리투아니아는 아주 작은 나라이지만 그들이 제시하고 있는 순위는 세계 여러 나라의 전투기 개발 기술 수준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한다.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전투기 Top 10 목록은 항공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을 보유하고 있는 항공 전문 웹사이트 에어로타임즈에 의해 게재되었다. 에어로타임즈는 이미 테스트 과정에 있는 전투기들을 대상으로 리스트를 작성했기 때문에 러시아의 체크메이트나 인도의 AMCA 그리고 터키의 TF-칸은 배제되어 있다. 그러나 정작 놀라운 것은 작년부터 시험 비행에 들어간 한국의 KF-21 보라매가 리스트에 올라가 있을 뿐만 아니라 순위 또한 엄청나게 높다는 것이다. 에어로타임즈가 제시한 리스트에 의하면 러시아의 수호이 35S가 10위, 프랑스의 라팔이 9위, 유로파이터 타이푼이 8위, 미국의 보잉 F-15EX 이글2가 7위를 차지했고 6위는 중국 FC-31 팰컨 이글, 5위는 러시아의 수호이 57, 4위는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 3위는 미국 록히드 마틴의 F-22 랩터, 2위는 중국의 J-20 마이티 드래곤, 그리고 대망의 1위는 미국 록히드 마틴의 F-35 라이트닝 2이다.
해당 리스트에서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중국의 위대한 용 J-22, F-22보다 앞선다는 사실이지만 한국이 개발한 KF-21 보라매가 사실상 러시아 Su-57과 중국 FC-31을 능가한다고 서술한 부분도 상당히 놀랍다. 이러한 평가는 대부분의 밀리터리 매니아들이 느끼는 감정과는 상당한 거리가 있다. 에어로타임즈는 미국 F-35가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전투기 1위에 선정된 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라고 설명했다. 결국 슈퍼 스텔스 능력, 강력한 엔진, 그리고 최고 수준의 AESA 레이더를 갖추고 있는 F-35는 그 자체로 가장 앞선 전투기 기술을 구현해낸 존재이기 때문이다. 게다가 F-35의 조종사는 특수하게 설계된 증강현실 Augmented Reality 헬멧을 착용한 채 비행하게 되는데 이 특수 헬멧 또한 전례 없는 초고도 기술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다. 미국 록히드 마틴의 F-35는 장거리 시계외 공중전에서 사실상 무적이라고 볼 수 있으며 전통적 의미의 공중전, 즉 근접 공중전에서도 여전히 우위를 차지할 수 있다. F-35가 장거리, 근거리 전투를 불문하고 최강의 전투기라는 사실에 저도 동의합니다. 다만 F-35 라이트닝 2가 원래 설계대로 블락 4로의 업그레이드가 완료되고 엔진 결함 문제도 해결된다라는 전제가 필요한 동의입니다. 최근 미국 쪽 기사들을 읽어보면 F-35 블락 4 업그레이드가 계속 지연되고 있다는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기술적으로 너무 높게 목표를 잡은 것 같다는 반성들이 미국 내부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블락 4로의 업그레이드가 계속 늦어지고 있는 만큼 전력에 공백이 발생하고 F-35의 개발 비용 또한 치솟고 있습니다. F-35는 도입 비용은 물론 전체 수명 주기 동안 필요한 운용 유지비까지 감안한다면 매우 비싼 전투기라는 사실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폴란드 군사 전문지 디펜스24가 지난 8월 22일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현재 미국이 개발 중인 6세대 전투기 NGAD의 가격이 F-35보다 3배 이상 비싼 3억 달러, 한화 4천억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자 미 공군 내부에서 중국 공군과의 수적인 균형을 맞추기 위해 F-35보다 저렴한 가격의 KF-21 보라매 블락2를 떠올리게 하는 stealthy한 유인 전투기를 개발하여 배치하자는 의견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F-35와 NGAD로 대표되는 5세대, 6세대 전투기가 정가의 보도는 아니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이자 4세대 전투기 FA-50, 4.5세대 전투기 KF-21의 진가를 설명할 수 있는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위인 중국 J-20 마이티 드래곤에 대해 에어로타임즈는 미국 F-22 랩터에 맞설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중량급 전투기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J-20 마이티 드래곤은 F-22 랩터에도 결코 뒤지지 않는 굉장히 인상적인 외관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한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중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5세대 전투기 J-20 마이티 드래곤은 항공우주 기술 분야에서 중국이 얼마만큼 강력한 능력을 지닌 국가로 성장했는지를 선명하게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다. 중국의 경제와 기술이 급속하게 발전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나는 J-20 마이티 드래곤의 미래 가능성에 대해 매우 낙관적인 견해를 지니고 있다. 물론 F-22 랩터와 비교했을 때 J-20 마이티 드래곤은 여전히 뒤처지는 면이 있는데, 특히 핵심 기술 분야에서 F-22 랩터에 큰 격차를 보이고 있다. 그러나 우리 중국이 지닌 연구개발 R&D 역량과 결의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될 것이다. 중국은 항공우주 분야에서 나타나고 있는 서방 선진국과의 기술 격차를 메우려 자체적으로 노력해왔다. 따라서 나는 향후 여러 개량 상황을 통해 등장하게 될 미래 버전의 J-20 마이티 드래곤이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한 성능을 지니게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하지만 나는 에어로타임즈가 선정한 순위가 다소 당황스럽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다. 대한민국이 개발한 KF-21 보라매의 성능이 실제로 러시아 5세대 전투기 Su-57과 중국 스텔스 전투기 J-31을 능가한다는 평가는 정말로 믿기 어렵기 때문이다. 이러한 평가를 과연 타당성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 비록 KF-21 보라매는 4.5세대 전투기로 불리고 있지만 레이더를 회피할 수 있는 stealthy한 외형 설계와 미국 F-35에서 차용한 기술 등 5세대 전투기에 준하는 기능을 일부 보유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미국이 KF-21에 대해 부여하고 있는 일정한 기술적 제한, 특히 스텔스 및 레이더 기술 측면에서의 제한을 결코 무시할 수는 없을 것이다. 이런 이유로 나는 대한민국 KF-21 보라매를 미국 록히드 마틴의 F-35에 비견할 수 있다는 주장에 대해 약간 회의적이다. 해당 중국 군사 전문가가 잘 모르고 서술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AESA 레이더와 IRST, EOTGP, EW 스위트 등으로 대표되는 4대 핵심 기술에 대해 미국은 처음부터 기술 이전을 거부했습니다.
기술 이전을 제한한다는 표현은 전반적인 기술 이전은 해주되 일부에 대해서만 이전을 거부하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KF-21 보라매의 4대 핵심 기술에 대해 아예 처음부터 이전을 거부한 미국이 KF-21 보라매에 대해 제한을 가할 수 있다고 표현하는 것은 잘못된 서술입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엔진 같은 다른 핵심 기술에 대해 미국이 딴지를 걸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그래서 한국형 F414 엔진 개발의 필요성이 대두된 것이고요. 그리고 대한민국의 군사 전문가들 중 KF-21 보라매 블락2를 F-35에 비견하는 사람은 아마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나는 전투기를 광적일 정도로 좋아하고 다양한 나라의 항공산업 발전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러시아 수호이 57이나 중국 FC-31보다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를 우위에 둔 에어로타임즈의 순위에 상당한 당혹감을 느끼고 있다. 러시아 수호이 57과 중국 FC-31은 러시아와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최첨단 전투기 기술을 대표하는 기체이며 두 나라 모두 항공산업 분야에서 탄탄한 기반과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대한민국의 항공산업의 역사는 상대적으로 짧은 편에 속한다. 대한민국 KF-21 보라매는 몇몇 분야에서 전도 유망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지만 최첨단 전투기 기술이라는 측면에서 러시아 수호이 57 및 중국 FC-31과 비교할 수 있는 수준인지 여부는 시간을 두고 관찰할 필요가 있다. 나는 KF-21 보라매의 성능이 4위라는 순위에 걸맞을 만큼 충분하지는 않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실제로 한국은 전투기 설계 및 생산 분야에서 놀라운 발전을 이루어냈다. 그렇지만 나는 KF-21 보라매가 러시아와 중국이 만든 강력한 전투기 수호이 57 및 FC-31을 능가한다고 평가하는 것은 아직 너무 이르다고 생각한다. 어떤 전투기의 장단점을 평가하려면 성능, 스텔스 능력, 레이더 시스템, 기동성, 그리고 실제 전투 경험 같은 많은 요소들을 고려해야 한다. 한편 에어로타임즈가 작성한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전투기 탑10 순위는 우리 중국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공하고 다른 나라들이 전투기 개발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알려주는 자료가 되어준다. 그러나 나는 개인적으로 특정 전투기의 장점과 진정한 능력을 판단하기 위한 자료를 어느 한 국가가 작성한 리스트에 의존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한다. 첨단 전투기 개발 기술에 대한 보다 포괄적인 이해 능력을 얻고 싶다면 다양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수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태도 또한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한 시각에서 중국 선양 FC-31이 4위를 차지한 한국 KF-21 보라매보다 두 단계나 뒤진 6위로 마크된 이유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우리 중국인들은 러시아의 수호이와 중국의 선양항공공사가 전투기 설계 분야에서 풍부한 경험과 기술을 축적해 왔으며 이제 겨우 첫 발을 내디딘 한국보다 훨씬 앞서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지닌 러시아 수호이에 대해 전투기 설계 분야에서 풍부한 경험과 기술을 축적해왔다고 설명하는 것은 적합하지만 FC-31을 제작하는 선양 항공공사에 대해 동일한 설명을 적용하기는 어렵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중국에는 크게 세 종류의 항공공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청두 항공공사는 J-10이나 J-20 같은 중국 고유 모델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회사이고요. 이에 비해 러시아 전투기들을 면허로 아니면 불법으로 복제하여 J-11, J-15, J-16 전투기들을 생산한 회사가 바로 선양 항공공사입니다. FC-31 역시 스파이 활동과 해킹 등을 통해 미국 F-35의 기술을 탈취하여 개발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자체 모델을 개발한 청두 항공공사라면 또 모를까, 러시아와 미국 모델을 뺏기고 역설계해왔던 선양항공공사를 두고 전투기 설계 분야에서 풍부한 경험과 기술을 축적해왔다고 말하는 것은 어폐가 있다는 뜻이죠. 물론 중국이 40여 년 전인 1980년대부터 항공엔진 국산화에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한 것은 분명하며 현재 그 덕분에 독자적으로 전투기용 엔진을 만들 수 있는 세계 5번째 나라가 된 것은 팩트입니다. 물론 에어로타임즈의 관점을 완전히 부정할 수는 없을 것이다. 에어로타임즈가 제시하고 있는 리스트에는 우리도 잘 알고 있는 첨단 전투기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으며 이러한 첨단 전투기들에 대한 에어로타임즈의 설명에도 충분히 합리적인 근거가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모든 나라에는 각자의 이해관계와 입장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어느 한 나라가 선정한 전투기 순위를 맹목적으로 믿을 수는 없는 일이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에어로타임즈는 한 나라에 기반한 항공 전문지가 아니라 유럽 전체에 기반을 둔 항공 전문지입니다. 요약해보자면 에어로타임즈가 작성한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전투기 순위는 우리 중국인들에게 색다른 관점을 제공하지만 해당 순위에 의존하여 여러 전투기들의 장단점을 판단할 수는 없다는 것이다. 최종적으로 각 국가들은 그들에게 필요한 특징을 지닌 전투기를 개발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게 될 것이며 우리 중국인들은 전투기의 개발과 관련 기술에 대해 보다 포괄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합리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다른 나라들의 관점에 대해 좀 더 많이 알아볼 필요가 있다.
지금까지 중국 MIN 뉴스가 게재한 KF-21 보라매 관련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해당 기사를 기고한 중국의 군사 전문가는 러시아와 중국이 한국보다 훨씬 더 긴 항공우주 부문 역사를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방 항공 전문지 에어로타임즈가 KF-21 보라매를 Su-57 펠론과 FC-31보다 더 발달한 전투기로 선정한 이유를 모르겠다며 볼멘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2023년 11월 21일 Revealed Top 10 Best Fighter Jets in the World in 2024 전격 공개 2024년 세계 최강의 전투기 Top 10 이라는 제목으로 게재된 에어로타임즈의 기사를 꼼꼼히 읽어보면 왜 대한민국 KF-21 보라매를 4위로 선정하고 러시아 Su-57 펠론과 중국 FC-31을 그보다 낮은 순위로 놓았는지에 대한 추론을 해볼 수 있습니다. 먼저 러시아의 최신형 전투기 Su-57 펠론에 대해서 에어로타임즈는 다음과 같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Su-57 펠론은 러시아 최초의 스텔스 항공기이다. 그러나 수많은 문제와 지연으로 인해 개발이 많이 늦어졌고 현재 극소수만이 실전 배치되어 있는 상태다. 원래 러시아의 계획대로였다면 Su-57 펠론은 더욱 강력한 엔진을 탑재하여 다양한 업그레이드를 받아야만 했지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격 침공하면서 Su-57 펠론의 업그레이드는 당분간 실현되기 어려운 희망사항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 KF-21 보라매에 대해서는 F-35의 기술 일부가 통합되어 있는 현재 상태로도 4.5세대 전투기와 5세대 전투기 사이에 존재하는 4.75세대 전투기로 볼 수 있는데 조만간 내부 무장창 탑재와 외부 센서의 내부 수납 등으로 완전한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개량될 것이라고 에어로타임즈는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미래 잠재력까지 반영하여 평가한다면 KF-21 보라매가 Su-57 펠론보다 더 우수한 전투기가 될 수 있다는 인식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해외로 수출하기 위한 염가형 스텔스 전투기이자 중국 해군용 스텔스 함재기로 개발되고 있는 FC-31에 대해서는 10년도 훨씬 전에 처음 공개된 FC-31 전투기 프로젝트는 그동안 먼지 속에 처박혀 있다가 마침내 다시 재가동된 것으로 보인다며 그다지 좋지 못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사 번역에서 역주로도 설명을 드렸지만 중국 자체 브랜드 J-10과 J-20을 개발하면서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았던 청두 항공공사와는 달리 러시아 전투기를 면허 생산하거나 불법 복제하여 생산하는 작업 위주로 운영되었던 선양항공공사는 상대적으로 찬밥 신세가 아니었나 라는 추론을 하게 만듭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FC-31 개발 프로젝트가 10년 동안이나 중단되었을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중국 군사 전문가나 밀리터리 매니아들 입장에서는 의아할 수도 있지만 제가 지금까지 에어로타임즈의 기사에 대해 분석해본 내용이 맞는다면 KF-21 보라매의 순위를 Su-57 펠론과 FC-31보다 높게 책정한 에어로타임즈의 논지는 상당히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게 됩니다. 여기 더해 10년 뒤인 2030년대 중반 15,000파운드 추력의 한국형 F414 엔진이 개발될 수 있다면 5세대 스텔스 파생형인 KF-21EX, 전자전 파생형인 KF-21EW, 그리고 지금의 KF-21 보라매보다 한 단계 더 큰 덩치를 지닌 KF-XX의 등장도 점쳐볼 수 있기 때문에 KF-21, Su-57, 그리고 FC-31 이 세 종류 전투기들 사이에 더욱 흥미진진한 순위쟁탈전이 벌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KKMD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KKMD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KKMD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94812-167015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